슬기로운 주부생활.
인수원.
오늘 아침 하늘 보셨나요? 눈이 부시게 푸르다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정말 예쁜 가을 하늘이에요. 이렇게 좋은 날에도 마스크 없는 일상 생각하기 어려우시죠? 사그라들지 않는 코로나십구로 아, 모두들 답답하실 텐데요. 그래도 우리 가끔은 예쁜 하늘 올려보면서 조금만 더 힘을 내기로 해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웃사촌의 촌디 김은영입니다. 지금 스튜디오에는 저 말고도 아주 듬직한 두 분이 또 나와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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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숨죽이고 계시느라고 힘드셨죠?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첫날인데 재밌어요.
그냥 봐도 좋아요.
어, 제가 듬직하다고 해서 혹시 화가 나신 건 아니신가요?
아, 조금. <laughs>
그, 그래서 웃겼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이게 덩치를 말한 게 아니라 마음의 듬직을
아,
네, 역시.
얘기한 거예요.
든든하신 거죠?
네네.
<laughs>
<laughs>
<laughs> 그럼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여러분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디제이를 맡고 있는 앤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웃사촌의 웃디 현성미입니다.
아, 웃디군요.
네, 웃디예요.
<laughs> 전 톤 촌디예요, 저는.
아니, 그러면 촌스럽다?
아, 맞아요.
웃기다?
촌스, 촌스럽다.
<laughs> 맞아요.
또 이웃사촌의 촌.
예.
네.
네.
선생님은 왜 웃디예요?
저는 잘 웃고요.
네.
그리고 저도 이웃사촌의 이웃. 그래서 웃디예요.
아!
아, 웃디 촌디.
네.
아, 그러면 우리 지연쌤은 왜 앤디인가요?
저요, 엔지니어 할래요. <laughs>
아, 그래서 앤디군요.
응.
네.
자, 요즘 어떻게들 지내세요?
아유, 저는 못한 숙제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아, 무슨 숙제요?
아, 저 영상 편집이 아직 덜 끝나가지고요.
아이고.
<laughs> 마지막 수업이 아니고 마지막 숙제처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웃디가 좀 덜 웃는군요.
네. <laughs>
네, 오늘 우띠님이 <laughs> 울상을 짓고 계십니다. <laughs>
웃디 울상. <laughs>
울디 할까요? 울디 오늘만? <laughs>
자, 우리 앤디님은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네, 저는요, 영상 편집이 다 끝나가지고요. 룰루랄라. <laughs> 이
아, 그렇군요.
어, 불어 불어.
멋진 가을 하늘에 수원을 걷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요즘 하늘 너무 예쁘죠?
네. 네, 너무 예쁘고요.
네.
공기도 좋고 마스크를 비록 쓰고 있기는 하지만
네.
음.
그래도 너무 하늘이 예쁘니까 네, 눈도 맑아지고요.
네네.
참 기분 좋은 가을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산책하시는 분들 참 많아요.
네, 맞아요.
요즘 보면.
그래도 마스크 잘 쓰고 예, 산책하시더라고요.
네. 그쵸.
저도 나가고 싶어요.
어, 빨리 끝내고 나가세요. <laughs>
아, 우리 오랜만에 만나니까 참 좋네요.
네.
네.
근데 지금 이게 이곳이 수원 미디어센터 라디오 녹음실이에요.
네.
저희가 영상팀이잖아요.
네.
근데 이곳 라디오 녹음실에는 웬일이죠? 웬일일까요?
와, 왜일까요?
<laughs> 여러분 궁금하시죠?
<laughs>
자, 우리 우띠님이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요, 음, 올해도 미디어 콘텐츠 제작 지원에 선정됐거든요. 똑똑 크리에이터 사업이라고 아시죠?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지난 유월부터 협약하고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영상 콘텐츠 열다섯 편을 현재 거의 제작을 마친 상태고요.
네.
그리고 추가 제작 지원이 있어서 열 편을 더 받았습니다.
와, 축하드려요.
와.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라디오 콘텐츠를 한번 제작해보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또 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어, 그래서 여기 오셨군요.
네.
저희가 추가 제작 지원을 왜 영상으로 하지 않고 라디오 콘텐츠로 계획을 한 거예요? 그 이유가 있나요?
이제 저희가 항상 영상팀이라 남을 찍어주기는 하지만 저희가 찍히는 건 예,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음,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우리 목소리도 담아보고 우리 이 얘기를 한번 해보자 그 취지에서 라디오를 하게 됐습니다.
음. 아, 그럼 이번엔 우리가 주인공인가요?
네.
아, 그렇군요.
그냥 얼굴만 안 나오는데 가끔 나올 거예요. <laughs>
왜 저기 작년에요.
네네. 음.
저희 쏠쏠 모임 아이엔지 있었잖아요.
네.
그런 프로그램으로 사실은 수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스물네 개의 동아리들을 만나보고 또 그들의 이야기를 담은 콘텐츠를 제작했었거든요.
네.
그때 제작하면서 너무 재밌었잖아요, 우리.
네, 맞아요.
네.
음, 그러면서 작년에는 이제 그들의 이야기를 담았다면 올해는 우리가 재밌는 걸 해보자.
음.
우리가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쵸?
네.
어, 그래서 올해는 영상을 찍을 때도 내가 재밌는 거, 저 같은 경우는 요리가 재밌어서 요리 영상을 찍었었던 것 같고요.
음. 네네.
요 라디오도 우리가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네.
예. 어, 재미있는 면모를 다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에서 못다한 얘기 라디오에서 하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음. 아, 그렇군요. 맞아요.
음.
앤디는 요리를 좋아하셔서 요리를, 어, 콘텐츠를 만들었고요. 또 저는 살을 좀 빼보고 싶었어요.
네네.
그래서 걸으면서 수원의 곳곳을 찍어서 그걸 또 콘텐츠로 만드는, 어, 두 발로 우리 만들었었잖아요.
네. 어디 어디 걸으셨죠?
네네.
저희 수원에 팔색길이라는 곳이 있어요.
네.
근데 그중에서 모수길과 도란길, 여우길 이렇게 걸었어요.
음.
생각보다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네.
네, 좋았어요.
음. 자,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콘텐츠에 우리 모습 또 우리 생각 담아보면 어떨까 해서 이제 이런, 어, 계획을 세운 거죠.
음.
네, 그리고
근데 저희가 수줍음이 많잖아요, 의외로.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일단 목소리부터 살짝 보여드리는 걸로, 그쵸? 음.
예, 살짝 들려드리고 나중에 제대로 된 살 좀 빼가지고 <laughs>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네. 영상 콘텐츠에도 목소리가 들어가나요?
나레이션 하잖아요.
아.
네.
그 나레이션 하면서 녹음해 보셨잖아요.
네.
그때 녹음하는 거랑 지금 라디오 진행하면서 녹음하는 거랑 어떻게 좀 기분이 어떠세요?
네. 어, 혼자 녹음하는 거랑 같이 녹음하는 거랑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나레이션 녹음은 집에서 문 꽝 닫아놓고 그 더위에 제가 혼자 했는데 어, 힘들더라고요.
음.
근데 지금은 재밌네요.
네.
<laughs> 네.
여럿이서 같이 하면 라디오는 그게 재밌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네.
함께 해야
음,
네.
재밌어요.
음. 그 영상에서도 목소리만 나와요?
아, 저는 가끔 한 번씩 <laughs> 뒷모습과 옆모습 가끔 한 번씩 나오죠.
아. 아, 그렇군요.
네.
앤디는 뭐가 나오나요? 음.
저는 음, 영상 촬영할 때 사실은 많이 쑥스러워서 어, 모습을 드러내는 거는 굉장히 꺼리는 편이거든요. 이번에 영상 할 때 그래서 저희 식구들을 활용했습니다.
아.
그래서 남편과 아이들의 손.
<laughs>
<laughs> 다들 싫어하더라고요. 얼굴 나온다 그러면 부담스럽잖아요, 영상이.
맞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어, 설득을 했죠.
맞아요.
손만 나와, 요리니까. 그래서 손만 찍었는데 나름 굉장히 재밌게 찍었어요, 식구들끼리.
네, 맞아요.
네.
재밌었어요. <laughs>
<laughs> 네.
저는요, 저희 손만 나오게 찍었잖아요.
네.
어떤 분이 남자 손이냐 그러더라고요.
어.
<laughs>
아, 진짜 왜 그렇게 예쁜 남자 손이 어디 있어요? <laughs>
아니, 내가 팔찌도 했는데.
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우리 좀 전에 쏠쏠 모임은 아이엔지 얘기 나왔잖아요.
네.
우리 자랑 좀 하고 가죠. 최근에 쏠쏠 모임은 아이엔지 제작 콘텐츠로 좋은 일이 있으셨다고요?
아, 네.
네. <laughs>
<laughs> 제가 작년에 그 쏠쏠 모임 아이엔지 해가지고 편집을 했었는데요.
네. 네네.
어, 오비에스에서 꿈꾸는 유라고 해가지고, 음, 시민 영상을 틀어주는 그런 코너가 있어요.
네.
음, 그 코너에 한번 작년에 만들었던 그 동아리 열한 개 팀을 모아서 하나의, 어, 십 분짜리 영상으로 만들었었거든요.
음.
어, 요거를 한번 보내봤어요.
네네.
그랬더니 채택이 됐고요.
오!
어, 채택이 됐는데, 어, 일 등을 했지 뭐예요.
<gasps> 경사 났네, 경사 났어.
<laughs>
<laughs>
축하, 축하.
아, 편집은 제가 했지만 그래도 이웃 사촌께서 영상을 모두 찍어주셨고, 예, 제가 그거를 예쁘게 편집을 해서 이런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네.
이웃 사촌께 감사드려요.
아우.
아우, 아니에요.
아우, 선생님 뼈를 가르셔서 <laughs> 편집을 한 그 성과죠.
<laughs>
네.
음.
너무 축하드려요.
네,
네.
음.
축하드립니다.
네. 작년에 열심히 했는데, 어, 그런 좋은 결과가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
네. 코로나만 아니면 지인들 다 같이 모여서 막 성대하게 회식도 하고 막 고기도 굽고 그럼 참
그렇죠? 맞아요.
아,
좋은데
네.
그러게요.
<laughs>
이 코로나가.
아쉽네요. 저 우리 작년에 쏠쏠 모임은 아이엔지 하면서 뭐 재밌는 에피소드도 많이 있었잖아요. 잠깐 얘기 좀 해볼까요?
네. 네. 저는 편집하면서 제가 찍지는 않았지만 너무 재밌었거든요.
네.
제가 마치 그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음, 영상을 찍으시면서 너무 다양한 곳을 가셨잖아요.
음.
다양한 연령층과 많은 사람들을, 어, 만나시면서 굉장히 느낌이 다르셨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우띠는 청소년 찍었죠?
네, 저는 청소년 오케스트라 팀을 찍었는데요.
처음에는 좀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음.
아, 이제 부끄러워도 하고 아이들이니까. 근데 나중에는 왜 그 무의식 중에 의식하는 거 있잖아요. 좀 더 예쁘게 나오려고 이렇게 살짝 얼굴 돌리고.
음, 아, 귀엽네요.
예, 그리고 어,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laughs> 음.
음, 되게 진중했었고, 그리고 또 그 부모님들이 또 옆에 와서 기다리고 계셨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머니들도 <laughs> 살짝 음, 음, 옷매무새 이렇게 마무리 이렇게 하시고 막 이런 거 보고, 아, 역시 카메라 들이대면 사람이 저렇게 바뀌는구나.
음. 그쵸. 네. 그게 카메라의 힘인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저는 카메라 들이대면 되게 솔직해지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그죠.
네.
그,
왜 괜히 사실만 말해야 될 것 같고.
어, 뭘, 뭘
맞아요.
그쵸.
못하겠죠.
음.
<laughs>
거짓말하면 안 될 것 같고 나를 이렇게 가다듬게 되잖아요.
응. 응,
네네.
네.
맞아요.
근데 마이크도 그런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오늘 해보니까.
<laughs>
<laughs>
그리고 이- 얘네 항상 떨려요.
<laughs>
맞죠. 저는 그 영통에, 어, 시니어 합창단 갔다 왔던 거 되게 생각이 많이 나는데, 영통 수다 하모니라고, 어, 치매 어르신들하고 보호자들하고 그다음에 치매 교육을 받은 칠십, 팔십 대 어르신들하고 같이 만든 합창단이었어요. 사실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렇게 모이는 것도 쉽지 않지만 너무 즐겁게 너무 열심히 노래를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어, 저 울컥울컥 막 눈물도 좀 나고, 또 이제 인터뷰할 때 그 보호자분께서 왜 이렇게 나와서 이제 합창을 하고 같이 모임을 하는지 이야기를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 얘기를 듣고 저 막 울었어요.
음.
되게 궁금하시죠?
음.
무슨 얘기 했을지?
네.
네.
궁금하시면 똑똑수원으로. <laughs> 똑똑수원에 저희, 어, 컨텐츠가 다 올라와 있거든요.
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요, 그 똑똑 수원에서 보면요, 그 우띠님 영상이 조회수가 굉장히 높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청소년들
청소년.
아, 좀,
음.
찍은 거 있잖아요. 춤추는 루머스도 있잖아요.
예.
조회수가 엄청나더라고요.
그게요. 제가 뭐 특별하게 뭘 잘해서는 아닌 것 같고요.
잘난 척 하세요, 그냥. <laughs>
<laughs> 그게 아니라 이게 청소년들이잖아요. 아무래도 이 아이들은 매체에 강하잖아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친구들, 응, 응.
음.
그리고 내 아이가 찍은 영상이니까 당연히 이제 연결고리처럼 부모님들을 보고, 그 또 부모님들이 아, 우리 애가 이런 거 찍었잖아.
음.
그러니까 그렇게 연결고리가 자꾸 생기니까 조회수가 느는 것 같은?
아, 그래요, 맞아요.
네.
그래도 조회수가 없는 것보다 조회수가 막 이렇게 빵빵 막 숫자가 올라가면 부럽던데요?
그럼요. 저 엄청 부러워요. <laughs> 자, 우리 앤디도 좀 어떤 에피소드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저는 시니어 노래교실에 제가 가봤는데요.
네네.
그때 너무 재밌었던 게 우리는 사실 노래할 때 노래방에서야 각 잡고 노니까 그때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뭐 이렇게 댄스도 하지만 거기는 그렇게 많으신 분들이 앉아 계신데 하나도 안 쑥스럽게 막 몸을 막
네. 맞아요.
음.
흔드시고 너무 즐거워하시면서 게다가 막 너무 열정적으로 지금도 생각나는 게 Come on baby 하는데 어떤 할머니가 손을 막 이렇게 올리면서 정말 이렇게 막 오라고 어, 그런 걸 보고 되게 열정적이신 모습을 보고 참
음.
맞아요. 음.
놀라기도 했고 재밌기도 했어요. 그래서 아, 여기 이렇게 다녀가시면 참 즐겁기도 하시겠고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시겠다.
음. 음, 맞아요.
음.
집에서 가만히 앉아 계시고 티비 보시고 이러는 것보다 이런 데 나와서 이런 기관에 이렇게 나와서 동아리 활동을 하시는 모습이 너무너무 보기 좋았어요.
음.
그리고 음, 좋은 귀감이 됐다고 해야 될까요?
음. 음.
음.
나도 나중에 저렇게 할 수 있겠구나.
맞아요.
어, 그래서 어, 그런 센터에 이제 많이 어르신분들 노인정도 물론 있지만 특히 노래, 율동 이런 거 참 치매
음. 음. 음.
음.
예방에도 좋다 그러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기억에 남고 그분들이 즐거워하시는 모습들이 아직도 지금 떠오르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얘기했잖아요.
영상 생각난다.
네.
나중에 우리 거기 가입하기로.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주위에 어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는 몰랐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주위에 나이 드셔서 집에 홀로 계신 부모님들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 이런 게 있어 하고 제가 영업을 하게 다- 되더라고요.
어, 맞아요.
이렇게
음, 음.
음, 음.
소개해주게 돼요. 어, 이런 곳이 있어. 한번 가봐. 무료하지도 않고 가면 너무 신나고 재밌어.
음.
그렇게 하고 다니고 그리고 예.
좋죠. 좋은 건 서로 나눠야 돼요.
예.
그죠? <laughs>
그렇게 다니다 보니까 촬영할 땐 힘든데 진짜 부러운 동아리들 많잖아요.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그 자리에서 막 회원가입하고 싶고.
음, 음.
음, 저 너무 많았어요. 가고 싶은 거.
그죠.
<laughs>
저도.
그러니까요. 맨날 찍고 와서 어, 오늘 여기 봤는데 어, 이것도 하고 싶어요.
음.
막 내일은 저기 찍고 막 어,
어.
맞아요.
이것도 하고 싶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laughs>
이렇게.
그래요. 맞아요. 찾아다니고 섭외하고 일일이 촬영할 때는 되게 힘들고 그리고 고생스럽기도 하고 했는데 어, 막상 현장 갔다 오면 늘 좋은 생각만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음.
음, 음.
편집할 때도 생각, 그때 장면 생각나면서 또 좋은 생각도 들고 그래서 어, 그 맛에 힘들어도 영상 편집을 하고 있지 않나
재밌고. 음. 맞아요.
음.
그런 생각도 드네요.
네.
자, 오비에스 방영의 기쁨으로 저희가 잠시 샛길로 빠졌었는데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올게요.
네.
그 영상 콘텐츠 프로그램 슬기로운 주부생활 in 수원이잖아요. 앞으로 제작할 라디오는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이번에는 슬기롭게 우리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되면서 우리한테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관공서를 제대로 이용해 보는 법.
음.
예, 관공서가 좋은 시스템이 많은데 확실하게 몰라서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아,
음.
그렇죠.
많잖아요.
맞아요. 예.
예.
저는 도서관은 자주 가는 편이에요.
음.
네.
그죠.
네. 도서관에 가면 어, 주로 저는 책을 빌리러 가기는 하는데 무슨 평생교육 해가지고 교육 프로그램도 많고, 네, 작가들 초대하거나 뭐 전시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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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네. 강연도 많이 하시죠.
음,
맞아요.
예.
네.
맞아요.
제가 좀 걸어 다니면서 도서관 보이면 그냥 쑥 들어가서 한번 구경하는 편인데 수원의 도서관들이 되게 특색 있는 도서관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네.
예.
이 도서관 이용법 뭐 이런 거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맞아요.
아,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예뻐요.
맞아요. 음.
수원 도서관 되게 예쁘고 시설도 너무 좋고 그래서 그런 시설도 여기저기 소개도 좀 하고
음. 네.
음.
음, 음.
뭐 좀 특색화되어 있는 도서관에 대한 소개도 하고
네.
어, 요즘 애들 너무 좋죠.
또 네. 네.
근데 시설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요즘 엄마들 보건소 잘 안 가잖아요.
네.
근데 보건소가 참 좋은 곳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첫째 아이 같은 경우는 예방 접종은 다 보건소 가서 했더니 무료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지간한 건 다 무료인 거예요.
음. 음.
그렇다고 건물은 좀 오래되긴 했지만 기계가 노화됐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선생님도 괜찮으시고. 근데 지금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더 좋아졌더라고요.
네, 맞아요.
일반 병원만큼 그렇게 시설도 갖추고 수원이 참 좋은 동네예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보건소마다 특색이 또 있어요.
음.
집중적으로 치료하시는 부분들이
음.
아.
보건소마다 있으시더라고요.
아, 도서관만 그런 게 아니라 보건소도 그렇군요.
아니에요. 네.
음.
임신하셨을 때 혹시 보건소 이용하셨어요?
네.
저는 보건소에서 다
어.
어 저 저도요.
케어받았어요.
아, 철분약, 아, 칼슘약 이런 거 먹고?
예. 초음파 예예.
네네네네네. 네.
그리고 초음파도 우리
아.
음.
때는 한 번 보러 가면 그때 이만 원인가 이랬거든요.
네네. 맞아요.
무료였어요.
<gasps> 그걸
음.
예.
몰랐네요.
네.
그래서 저도 큰애 때는 다 보건소 예예.
어. 그 알아야 쓰잖아요. 그죠?
근데 모르고 음.
그 전 몰라서 보건소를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음. 그리고 저는 빈혈이 잠깐 있었던 때가 있었는데 내과에서 하면은 몇만 원 들거든요.
음.
예.
아.
그리고 다음 날인가 이렇게 며칠 걸리고.
네.
근데 보건소에서 하면요. 제 기억에 그때 팔백 원 주고 했었던 것 같아요.
<gasps> 아, 그래요?
네. 할 때마다.
음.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나와요, 결과도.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어, 한 달 단위로 피 검사를 했었는데 빈혈 때문에 그때 굉장히 도움 많이 받았었던
아. 네.
음.
걸로 기억해요.
음. 그렇군요. 저는 수원시 여성문화공간 휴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이, 그럼요.
네.
작년에
우
아시는군요.
여기서 많이
<laughs> 우리 동아리
<laughs>
찍었잖아요.
여기서 찍었잖아요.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응.
전 또 저만 아는 줄.
네,
<laughs>
<laughs>
선생님 집 앞에 있잖아요.
예.
그쵸?
네, 저희 집 앞에 있어요. 되게 운 좋게 저희 집 앞에 있어서
음.
음.
제가 그냥 우연히 어떻게 가게 됐는데 여기도 시설이 되게 다, 다양하고 그러니까 동아리들 시설뿐 아니라 뭐 체력 단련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런, 어, 시설들에 대한 거를 앞으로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맞아요.
<laughs>
차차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게 또 수원에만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수원에 유일무이하게 있다고
오.
유일무이.
해요.
예.
네네.
어, 근데 안타까운 거는 이제 권선동에 있거든요. 근데 권선동에 있다 보니까 이용객들을 보면 권선동 그 지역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음. 음, 음.
그리고 왠지 저희들만 혜택을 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음. 네.
그렇지만 이거는 우리 수원 시민들의 것이거든요. 수원 여성분들의 것.
네네네. 음.
그래서 좀 더 이번 기회에 좀 널리 알려서 멀지 않아요.
음. 음.
그냥 버스 한 번에 오는데 저희 교통 되게 좋은 동네거든요.
어 맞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활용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음. 아, 근데 좀 걱정이 있어요, 저.
왜요?
네, 어떤 걱정이요?
오늘은 다행히도 우리가 라디오 녹음실을 사용할 수 있어서 지금 저희가 여기서 녹음을 하고 있는데 이 코로나십구가 계속 확산 추세라고 하면 사실 저희가 이 시설을 사용 못할 가능성도 있잖아요.
음. 네.
아 네. 그쵸.
그럼 우린 어쩌죠?
선생님 코로나니까 실내에서만 갇혀서 하지 말고 우리 야외로 나가요.
아, 어디, 어떻게?
만약에 우리가 도서관을 뭐 소개시켜 드릴 거면 도서관 앞에 가서 해요.
네. 아, 야외에서?
예.
근데 라디오인데 어떡하죠?
움직이는 라디오? 움직이는 라디오.
어, 움직이는 라디오?
아, 움직이는 라디오.
어.
좋은데요?
네.
음.
보이는 라디오만 들었지 움직이는 라디오라는 말은 처음 듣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우리 그 피크닉 테이블 선생님 있죠?
어, 좋죠. 있어, 있어요.
네.
아이, 저희 또 캠핑 잘 다니잖아요.
네네.
음.
다 준비됩니다.
우리, 네,
네.
다 됩니다.
그거, 네, 네, 네.
알죠? 이웃사촌 다 됩니다.
저희 다 됩니다.
<laughs>
<laughs>
아, 그럼 도서관을 배경으로 하고?
네.
네.
음, 그럼 도서관도 보여줄 수도 있나요?
어, 아마 내부는 실내는 못 들어갈 것 같고요.
네.
음.
어, 밖에 경관?
음, 맛배기.
이 정도는 볼 수 있을 거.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좋죠. 어, 야외에서 하는 거 괜찮네요.
네, 네.
네, 우리 그러면 그것도 해보는 걸로.
네. 음.
네. 그러면 저희 이렇게 방송도 하고 영상 콘텐츠도 많이 만들고 했는데 저희 이거 어디 가서 볼 수 있어요?
아, 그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지금 바로 똑똑수원을 검색하시면요. 수원 미디어 센터에서 운영하는 공공 미디어 플랫폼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으세요. 그곳에 가시면 저희 이웃사촌이 올해 제작한 열다섯 편, 어, 컨텐츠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거 이외에도 저희 다른 선정팀들이 스물두 개나 있으세요. 그분들이 만든 다양한 작품도 함께 감상하실 수 있으세요. 많이 많이 소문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우, 저희 이렇게 웃고 떠들다 보니까 벌써 헤어질 시간이 됐어요. 오늘 어떠셨어요? 우띠님?
너무 오랜만에 또 마이크 앞에 앉으니까 저 나름 떨렸고요.
어, 선생님 헬스케 보여요. <laughs>
<laughs> 밀린 숙제 하냐고. <laughs> 제가 숙제를 완벽히 끝내놓고 밝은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와서 더 잘하겠습니다.
네.
아, 다음 시간에는 숙제 끝난 상태일까요? 음.
네, 화이팅!
아, 끝내야죠.
네, 화이팅!
네, 화이팅. 네.
자, 우리 앤디님은 어떠셨어요?
<laughs>
글쎄요, 오랜만에 이렇게, 어, 모여가지고 즐거웠는데요. 라디오도 같이 한다니까 기대감이 앞으로 기대감이 더 큽니다.
음, 그래요. 우리 함께하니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아주 좋아요.
<laughs> 우리 영상에 이어서 라디오도 재밌게 해봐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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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까지 이웃사촌의 슬기로운 주부생활 in 수원 첫 방송이었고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다시 만나 뵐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진짜?
어우, 진짜.
<laughs>
<laughs>